오늘 우리 시장 이제 지난 금요일 미국의 삼 대 지수가 좀 강하게 상승을 했고 특히 애플의 실적 호조가 좀 나오면서 기술주 중심으로 많이 견인을 했습니다. 오늘도 좀 삼성전자 이런 필두로 전기전자 업종 되게 강하게 가고 있던데요. 전문가님 오늘 시장 좀 어떻게 보셨는지 간단하게 들어보고 갈까요?
음, 오늘 뭐 해외 증시 지난주 어, 금요일 해외 증시 상황 잠깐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네. 네.
이상스럽게 지난주하고 지지난주 금요일에 미국이 위로 축보를 쐈습니다.
음. 네.
그 여파로 이제 우리가 주말에 좀 주식하신 분들은 좀 마음이 좀 편해질 수 있는데, 어, 지난 금요일 같은 경우는 뭐 최근래에 가장 많이 올랐어요.
네. 음. 음.
그 비율로 보면은요. 미국 삼 대 지수가 에스앤피, 다우, 에스앤피, 나스닥 뭐 모든 지수가 뭐 최근래에 상승폭으로는 아마 가장 큰 거 아닌가.
네. 음. 음. 네.
그런데, 그런데 한 가지 이제 고민이 뭐냐면, 어, 채권 같은 경우 그러지 않았어요.
네. 네. 어.
채권 같은 지금, 지금 보이는 화면이 에스앤피거든요.
네. 네.
그래서 보시면 요 지난 요 봉이 엄청나게 크게 올랐잖아요.
에스엠, 네. 어, 올라가고 있네요.
근데 채권 한번 당연히 금리도 이제 하락했나 봐야 되는데, 채권 같은 경우는 이제 원래 금리 지금 어 십일월 십 내일 모레 발표하잖아.
네. 네.
이제 이 십일월 삼일이죠.
네, 십일월, 네. 우리 시각으로.
그러면 그때 이제 영, 칠십오 비피는 예상된 건데, 십이월 달에 이제 피봇이라고 이제 정책을 이제 조정 좀 바꾸지 않을까 정책을.
네. 음. 기조가 좀 변하면, 네. 네.
그래서 지금 십이월 달에는 오십 비피로 지금 조절하지 않을까라면 지금 원래 금리도 뭐 해야 되느냐?
음. 비피. 네. 네.
내려야 돼요.
음.
금리가 내려야 된다면 채권이 올라야 되거든요.
올라가야죠.
근데 자, 금요일 날 이 차트 보시면 채권은 또 급락했어요.
네. 어, 그러네요.
그래서 지금 해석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음. 음.
저는 당연히 미국 삼 대 지수가 오르니까 채권도 오를 줄 알았어요.
네.
즉 금리가 인하될 줄 알았어요.
네.
근데 지금 그러지 못한 형식이 되고, 그 다음에 에너지 같은 경우 하락했고요.
음.
이게 아, 원유 하락은 이제 당연하겠죠.
그러네요.
어떻게 보면은 물가 뭐 상승 잡는다 그러니까.
음. 좀 잡히면서, 네.
근데 금리 아직 제가 이해가 안 되는 것이 에스앤피 지수와 요 채권 가격이 지금 일치가 안 돼서, 그래서 지금 아 이걸 조심해서 봐야 되지 않겠냐.
네. 음. 채권이 왜 같이 가지 않나. 네.
무조건 어떤 분들은 중간선거 전까지 이제 십이월 팔일이거든요.
음. 네. 네.
이번 주 내내 좀 축, 에스앤피 기준으로 보면, 나스닥 기준 에스앤피 보면 위로 축보를, 축포를 쏘지 않겠냐.
음. 음. 네.
뭐 사천, 사천백까지 예상한 분도 계셔요, 이렇게.
네. 음, 네.
근데 이제 위에 보면, 어, 저는 차트로 보니까 여기 한 이백사십이 평선, 뭐 사천이백까지 보는 분도 계시고, 요 사천이백, 이백사십이 평선까지 이렇게.
네. 음. 네. 음.
그래서 저는 아직 정말 어디로 갈지 전혀 감을 못 잡겠어요.
음, 그러니까 지수가 상승을 하긴 했지만 채권이 같이 오르지 않은 게 조금 걸리는 만큼 이게 그냥 단, 단기적인 갑자기 상승일지 좀 추세적인 상승일지는 아직 모르겠다.
예, 예. <clears throat> 음. 예. 그리고 또 하나, 지금 애플 빼놓고 다른 빅테크 기업들이 지금 실적이 다 안 좋잖아요.
이렇게, 예. 음. 네. 그쵸.
근데 애플도 그렇게 좋은 건 아니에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위로 쏘았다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대부분 이제 금요일 날까지 해도 어떤 생각이었느냐.
네.
지금 실적 발표가 다 안 좋기 때문에 뭐 메타니 뭐 아마존이니 다 안 좋게 나와서 지금 이렇게 위로 갈지는 아무도 예상 못했던 거예요.
네. 음. 음. 음.
그래서 올라가서 이게 short cover, covering이라 그러거든요.
네.
이제 선물 같은 경우 매도 친 사람들, 미국 공매도 하신 분들이 급등하니까 오히려 얼른 팔아야 되거든.
네. 음.
손-, 손절해야 되거든.
음.
그래서 더 올라간 것이지 않느냐라는 추측도 하고요.
음. 네.
그래서 아직까지 저는 이 감을 못 잡겠습니다. 이게 함부로 상승에 배팅을 하기가 조심스러워요.
음. 네.
이제 그래도 일단 미국이 오르니까 오늘 우리 장에서 삼성전자 필두로 해서 지금 대형주들이 오르고 있고요.
음. 네. 음.
그러면 좋은 현상인데 과연 이것을 액면 그대로 믿어야 될 것인지는 좀 여러분들도 좀 고민을 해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음. 네. 네.
좀 어려워요, 주식하기 하는 것이.
네. 전문가님 말씀같이 어, 말씀대로 정말 기술주가 전반이 오른 게 아니라 어쨌든 많이 떨어졌던 좀 힘들었던 기업들도 많이 있었는데 지난 금요일 거래일에서 이렇게 좀 많이 오른 게 약간은 부담이 되고 조금 더 신중하게 어, 바라보면서 투자를 접근해야겠다라고 정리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좀 불안한 요소 중 하나로 오늘 그 푸틴 러시아 측에서 이런 곡물 관련해서 협정을 일방적으로 중단 선언했지 않습니까?
예. 음. 예.
그래서 오늘 좀 곡물 관련주가 움직였는데 이 부분도 한번 체크해 볼까요?
예. 예.
음.
어, 지금 원래 칠월 이십이일에 지금 세 달 전이거든요.
네. 네.
그때 이제 러시아, 우크라이나, 이제 유엔과 터키가 협, 이제 중재를 해서 러시아, 우크라이나가 뭐 정식 명칭은 뭐 흑해 곡물 이니셔티브라는 협정을 맺었습니다.
음. 네. 네. 음, 네.
이제 백이십 일 한으로 뭐냐면 이제 흑해를 지나는 곡물 선박에 대한 안전을 보장하겠다.
네. 네.
러시아 쪽이겠죠.
네.
근데 이제 그게 언제까지 만료냐면 네 달이, 네 달이거든. 백이십 일이니까 십일월 이십이일 만료예요.
네. 칠월부터. 음. 네.
그래서 이제 유엔과 터키가 바로 목요일까지, 금요일까지인가 이제 러시아하고 협상을 중에서 이제 순조롭게 연장할 것이다.
네. 음. 네. 음.
지금 러시아도 곡물을 팔아야 되잖아요.
이어갈 것이다. 음.
자기 입장에서.
네, 그쵸.
당연히 우크라이나는 마찬가지고.
팔지 못하면 이게 비축되니까.
예. 그리고 이제 곡물이 이제 수출이 안 되면 특히 아프리카, 중동 쪽에 난리 나요.
네. 네. 어.
지금 그쪽은 다 그쪽에서 수입 많이 수입하거든요.
네.
근데 그게 막혀버리면 뭐 그쪽에서 뭐 난리 나서, 그래서 터키가 중동 쪽에서 터키가 협상을 적극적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
음. 네. 네.
근데 이제 우크라이 러시아 말로는 이제 러시아 주장이니까 우크라이나군 드론이 흑해에 정박해 있는 러시아 소행정이라고 뭐냐면 기뢰 제거함이에요.
음. 네. 음. 음. 네. 어, 지뢰 제거함.
작은, 소행정이 작은 거겠죠.
네.
이 기뢰 제거함을 이제 이제 뭐 그 공격했다는 소리예요.
음. 쏘 공격을 해서 네.
이제 어, 자기들 말로는 피해는 미미하다.
음.
왜?
음.
부풀리면 안 될 거 아니에요. 혹시 있다 하더라도 러시아 입장에서 자존심 상하는데.
음. 네. 그- 그쵸.
그래서 그래서 일단 말로는 소, 뭐 미, 피해는 미미하다.
강하게 보여야 되니까. 음. 음.
그래도 일단 화가 난 거예요.
음.
근데 이제 서방 쪽에서는 우크라이나 쪽에서는 너희 자작극 아니냐.
음.
러시아, 우크라이나를 더 침입하기 위한 자작극 아니냐.
음. 음.
라는 말도 있고, 예.
어, 빌미를 잘 만들려고.
그래서 일단 러시아가 요, 뭐야, 그 흑해 곡물 이니셔티브 협정을 잠정적으로 파기를 한 상태예요.
네. 일단은 중단. 네.
그래서 이제 오늘 사료주가 곡물주가 급등했습니다.
네. 음. 네.
근데 이제 사료 이제 어 십일월 이십이일까지가 원래 긴데 지금 이제 중단됐잖아요.
원래
그럼 이제 모든 게 올 수도 된 거예요.
네. 네.
우크라이나 한국에서 떠날 수도 없고 흑해를 이제 곡물 싣는 배들이 못, 못 지나니까.
음.
그럼 지금부터 이제 곡물주는 들썩일 수밖에 없어요.
네.
특히 곡물주는 이제 이런 이슈에 민감해요.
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 시장도 그대로 그냥 반영했어요.
음.
혹시라도 금요일날 이런 걸 뭐 알고 미리 매집한 사람들은 뭐 오늘 많은 수익 보겠고요.
네. 네. 정말 많은 수익을 그쵸.
누가 알았겠습니까? 전 예상 못했었고.
음.
그래서 늦게라도 잡는 것이 좋은지 안 좋은지 오늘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보자고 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곡물이 중요한 게 이 식량과 직결돼서 그렇게 크게 움직이는 거죠.
그렇죠.
그 지금도 보면 이제 뭐 한일사료, 고려산업, 팜스토리 이 관련주가 전반적으로 다 빨간불을 켜내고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전문가님께서 오늘 이 중에서 한번 어떤 종목을 눈여겨보시는지.
음, 아마 사료주 하면 아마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한일 사료를 많이 볼 거예요.
네. 네, 지금 가장 크게 올라가고 있어요.
먼저 한일 사료 한번 볼게요.
네.
원래 다른 종목 소개할 텐데 한일 사료 이제 가장 많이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하는 거예요.
네. 음, 음.
근데 지금 엄청나게 급등했다가 지금 일봉상으로는 음봉이 보여요. 많이 하락했어요.
네.
한일사료. 그, 그 다음에 하나 더 신성홀딩스.
네. 오늘 신송홀딩스도 제가 오전에 이제 그런 방송 시황에서 전달했던 종목이거든요.
음, 아, 그래요?
음, 많이 올랐다고.
지금 그나마 이 친구는 지금 일봉상으로 양봉이에요.
네.
이것도 많이 시가에 이제 상승했다가 지금 많이 그 하락하는데, 그나마 팜스토리나 요 뭐죠?
어, 네. 음.
그 한일사료에 비해서는 두 개는 지금 음봉이잖아요.
네. 음.
근데 이 친구는 아직은 양봉이에요.
음.
어, 보시다시피 저는 이제 원래 차트주의라고 했잖아요.
네.
요 신성홀딩스도 보면 제가 진입하는 시점은 안 왔어요.
음. 아, 이제 들어갈 시점은 오지 않았다.
아니, 지금 전 이평선, 저는 이평선, 주로 오이평선, 이십일평선, 가장 기본적인 이평선을 보는데 지금 이평선으로는 전혀 지금 안 왔어요.
네.
원래는 안 건드려요.
음. 음.
그 다음에 요 팜스토리 한번 볼까요? 이 친구도 차트상으로는 예, 전혀 안 왔어요.
네, 이렇게 하락세네요. 네.
근데 어, 방금 아까 제가 뭐 시작하기 전에 피디님하고 말씀드렸는데 혹시 어, 주식을 좀 뭐 단타로 하실 분들은, 아니 뭐 단타든 장, 스윙이겠죠.
음. 네. 네. 네.
아니면 뭐 스윙도 아니고 좀 중장기로 가져가실 분들은 요 현 시점에서 곡물주를 진입한 것도 괜찮다 생각을 해요.
음. 네. 네. 어, 오히려 중장기적으로 볼 때, 어, 네.
예, 왜 그러냐면 지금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네.
자, 이때가 사월 말 정도 우크라이나 이제 사태 한창 격화될 때 이제 뭐 엄청나게 급등했었죠.
네. 음. 네.
그러다가 쭉 하락해서 이제 전기, 전쟁이 장기화되고 그러면서 이제 좀 넓혀보면, 자, 요 부분에서 또 요 부분에서 요 부분에서, 예, 이제 이슈 지금 어, 러시아 우크라이나가 세계 곡물의 밀, 옥수수, 특히 해바라기 씨유는 우크라이나가 가장 많아요, 세계에서.
네. 네. 살, 살짝 살짝씩, 예. 네. 네. 네.
우리가 해바라기 씨 좋아해요?
고소하고 초콜릿 안에 들어있을 때 먹었을 때는 맛있다 생각을 했어요.
어, 하여튼 간에 요 해바라기 씨유는 우크라이나가 가장 많이 생산하는데, 어, 세계 합치면 거의 이십일, 이십 퍼센트가 넘어요.
음. 네. 네.
우-, 러시아, 우크라이나가 밀, 옥수수 두 개를 합치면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거예요.
어, 헉, 그러네요. 점유율이.
근데 그러면 우리나라는 거기서 얼마나 수입하느냐.
네. 네.
이게 우리나라도 많이 수입해야 가격이 많이 오를 거 아니에요.
그쵸.
근데 실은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된대요.
네. 아, 이쪽에 수, 수, 수입을 하는 것은
예, 수입하는 게 대부분 이제 다른 유럽이나 미국 쪽에서 수입하죠.
미국, 그쵸.
근데 근데도 이제 요 러시아 우크라이나 때문에 그쪽 곡물이 움직이면 우리도 움직일 수밖에 없어요.
그쵸. 올랐어요, 많이. 음.
오늘 또 미국 그 밀즈 같은 경우 뭐 칠 퍼센트대까지 갔다가 지금 이제 오 퍼센트, 육 퍼센트대에서 움직이고 있어요.
음. 네. 음. 네.
결국은 이제 세계는 하나잖아요.
그쵸. 맞아요.
러시아가 움직이면 완전히 미국 것이 오를 수밖에 없는 거야.
음. 왜냐면 우리가 밀, 미국과 유럽 쪽에 수입이 많아도 어쨌든 다른 나라에서 러시아, 우크라이나가 안 되면 줄어들 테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 미국에서 와야 돼. 그렇죠.
네.
그래서 미국도 올랐기 때문에 우리도 이렇게 반등할 수밖에 없는데, 자, 어, 왜 제가 이제 중장기적으로도 뭐 이걸 이제 단타는 좀 어렵고요.
음. 네. 괜찮다고. 음.
하루 이틀 뒤는 이제 어렵고요.
네.
뭐 한두 달 정도 가져갈 가치가 있는 게 뭐냐면, 무슨 이슈가 나오면 아직 전쟁이 마무리가 안 됐어요.
음. 끝나지 않았, 네, 그쵸.
조금만 이슈가 나와도 한 번씩 튀어요.
음. 네.
혹시 물타기 한번 하더라도 빠져나올 수 있는 공간이 많은 거야.
음. 음.
그래서 혹시 뭐 이제 손절하기 싫어하시는 분 계시잖아요.
네.
그러면 곡물주 괜찮아요. 이슈가 있는 종목들은.
어. 네.
근데 반도체라든가 좀 무거운 종목들은 쉽게 이렇게 튀고 올라가는 게 없어요.
그쵸. 음. 음.
그래서 그런 면에서 대신에 이걸 한 종목에 몰, 백 퍼센트 몰빵하면 답이 안 나오고, 한 비중을 최소한 잡고 아예 그냥 손절, 안, 이게 손절 대부분 안 하는 분들이 많잖아요.
네. 그쵸. 비중은 적게. 어. 네.
무서워서. 그러면 조금만 진입하는 거예요.
음.
뭐 총 자금의 일 퍼센트, 이 퍼센트, 많으면 오 퍼센트 그 정도만 진입하고 또 보는 거야.
음. 네. 음. 음. 되게 가볍게 정말 적게 입장하시네요.
예. 예.
네.
그러면 이렇게 뭐 급등할 때마다 빠져나올 수 있거든.
음. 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음.
오늘도 좀 작지만은, 작지만은 이게 좀 올랐잖아요.
네. 네.
그러면 이제 아직은 양보, 뭐 현재는 플러스 이 퍼센트입니다만은 전, 저는 금일보다는 올랐기 때문에 그래도 아직은 지금 마무리가 안 됐기 때문에 지금 아, 어떤 단계냐면 다시 러시아가 이제 주로 이제 중재국 어디냐면 유엔하고 터키예요.
네. 음. 네. 음. 네.
터키가 중재를 하는데 중재하겠다. 아니 테이블에 앉겠다 지금 메시지를 보냈어요.
어. 음.
대신에 전제 조건이 있어.
어떤 거죠?
안보리를 열자. 유엔 안보리를 열자.
음.
그래가지고 우크라이나가 이번 드론 공격에 관여했는지 안 했는지 밝히자 라는 전제 조건을 일단 던졌어요.
어. 걸고, 네.
근데 이제 그것을 어떻게 이쪽에서 서방 쪽에서 미국, 영국, 프랑스가 받아들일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단 러시아는 죽어도 물건 곡물 팔아야 돼요.
음. 그쵸.
안 팔면 뭐 힘들어요.
그거 어차피, 네.
그래서 아마 내 생각은 타결은 될 것 같아. 근데 그 일단 한 달 남았잖아요.
어, 기간 동안, 네.
한 달 남은 시간에 좀 된다 안 된다 좀 말이 있지 않겠냐.
네.
그러면 곡물도 비록 오늘 한참 급등했다가 지금 많이 이제 뭐 반납을 했는데 다시 또 한 번 더 오르지 않겠냐.
반납을 했지만, 네. 음.
급 변동폭 주지 않겠냐.
음.
혹시 오늘 따라가서 잡은 사람들 이제 하락일 거 아니, 손실일 거 아니에요?
네. 음.
그러면 좀 기다려봐라 라는 측면에서 한두 번은 더 기회를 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해봐요.
음. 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완벽하게 종결된 게 아니기 때문에 특히나 이런 좀 사료주는 좀 가볍게 움직일 여력이 남아 있고 조금만 이슈가 나와도 올라가고 내려가는 그런 변동이 나오기 때문에 설사 좀 수익이 나지 않더라도 좀 중장기적으로 길게 보면서 좀 가져가 보면 좋을 것 같다고 정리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주식을 할 때 이제 기회, 기회가 되면 자주 설명하겠습니다만은
네. 음. 네.
돈이 총 백 퍼센트 잡, 내 자금 백 퍼센트 잡았을 때 처음에 일 퍼센트만 진입하라 그래요.
음. 백 퍼센트 중이에요.
그냥 예, 일 퍼센트만 가서 일단 정찰병 보내라 그래요.
어, 네. 아, 그, 네.
정찰병을 보내서 플러스 나면 내 의도대로 가면 그때 더 올라타는 거예요.
네. 음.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어떻게 하느냐, 그냥 내리면 물타기 하고 오르면 팔고 그러잖아요.
음. 음.
그러지 말고, 자, 하나를 매수를 했어.
네. 음.
근데 올라. 내 의도대로 가. 그러면 그때 더 추가 매수하시라.
네.
오르고 있는 말에 올라타란 말 있잖아요.
네.
근데 이제 이런 종목들은 그러면 안 되고, 이런 이제, 어, 그런 종목들은 차트가 곱게 만들어진 종목들이고, 이 현재 오늘요 곡물주 사료주는 그런 차트는 아니기 때문에 일반 정상적인 거래에서는 가능한, 저는 불타기를 피라미딩 전법이라 그러거든요.
어. 네. 음. 네. 음. 음. 네.
오르고 있을 때 그냥 매수하는 거야.
음.
올라타는 거야.
네.
근데 그 전략을 많이 지금 권장할 거예요.
음.
그냥 떨어질 때 물타기가 아니라 일명 불타기란 말 들어보셨죠?
네. 네.
불타기 하시라고.
어. 네, 오늘 지금 센조님께서 오랜만에 들어와 오셔서 그런지 처음 보시는 전문가님이라고 저희 월요일 날 이제 함께 하시는 박명균 전문가님 앞으로 계속 함께 하니까요.
음,
월요일 날도 많이 들어와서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오늘 곡물주도 좀 이슈였는데 삼성전자가 좀 많이 올라서 이게 반도체주의 전반에 <laughs> 과연 훈풍일까, 상승 랠리의 시작일까, 아니면 그냥 좀 떨어졌다가 기술적인 반등을 좀 보이는 시점일까.
예.
좀 반도체주가 어쨌든 코스피 시장 전체를 이끌고 가잖아요. 어떻게 보십니까?
지금 저도 이제 업황 공부는 좀 많이 약해요.
네. 네.
근데 이제 지금 우리 현 이제 뭐 섹터별로 테마별로 움직일 때 지금 우리 시장, 시장은 반도체, 이차 전지, 뭐 태양광 요 세 개가 지금 이제 주도를 할 거예요.
음. 네. 맞습니다. 음. 네.
앞으로 돌아가면 어쩔 수가 없어.
아, 앞으로.
다른 것들이 지금 뭐가 안 나오니까.
맞아요. 오늘 원자력도 안 좋고, 예.
예, 그래서 지금 뭐 미국 아이알에이 그런 것 때문에 뭐 이차 전지, 태양광, 그다음에 반도체가 좀 뭐 수출 때문에 이제 좀 말이 있습니다만은 지금 차트 상으로만 보면 삼성전자 지금 보는 게 보시는 게 일봉 차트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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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어, 제가 보는 차트상으로는 나쁘진 않아요.
어, 괜찮다.
나쁘진 않아요. 뭐 지금 전 고점이 육만 이천육백 원 정도 되거든요.
네. 네.
만약에 요 지금 저항선 백이십이 평선이 지금 오늘 맞딱 닿았어요.
음. 네.
그러면 이걸 뚫을 것이냐?
음.
근데 쉽게는 못 뚫을 것 같고 한번 밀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면 저는 혹시라도 이제 제가 보는 관점은 괜찮아요. 차트상으로는 손절 잡고 이런 것 같은 경우를 불타게 하는 거예요.
네. 네. 아, 삼성전자 같은 종목을.
이게 좀 괜찮은 종목들은 차트상 보면 아까 그 곡물주는 불타게 하는 거 아닙니다.
네. 네.
그것은 그냥 단기적으로 먹고 빠지는 정, 뭐 그런 테마주고, 요 이런 것들 만약에 어, 만약에 육십이 평선 뚫렸다 위로 간다 그러면 그때 불타게 하는 할 수 있는 겁니다.
네. 음. 네. 음. 음.
어, 지금 제가 볼 때는 요 전반적으로 이쪽 반도체 쪽 아직 삼성전자가 이끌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들도 지금 들어왔고,
네. 네, 오늘 엄청 전기전자 쪽 매수 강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지금 근데 워낙 또 무거운 주식이라 저는 잘 안 해요, 솔직히.
네. 아, 전문가님께서는 네.
저는 삼성전자를 잘 안 건드려요. 다른 거 얼마나 많은데.
그쵸. 상승, 쉽게 상승하는 종목이.
예. 그런데 이제 보통 개인들 시작하실 때 이제 가장 누구나 삼성전자 얘기하잖아요.
네.
시작할 때.
네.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 지금 차트상으로는 괜찮다.
네.
만약에 특히 뭐 오늘 종가에 들어가시든 저 같으면 좀 밀리면 한 오만 팔천팔백 원 정도, 그 정도 오면 한번 진입해 보고 싶은 가격 아닌가.
음. 음. 네. 음.
막 손절 라인은 오늘 종가, 오늘가 저점, 오늘 저점 대략 한 오만 팔천 원 정도.
아, 오늘 저점. 네.
자, 짧게 잡고요.
네.
짧게. 그리고 한번 접근해 보는 것도 만약에 요 다시 한번 육만 원 넘어서면, 육만 오천 원 정도 넘어서면 그때 차라리 물, 불타기를 한번 해보는 것도 어떻겠느냐.
음. 네. 음.
추격 매수한다 그러잖아요.
네.
그, 저는 가능한 그걸 권해요.
음. 더 올라가기 때문에.
이미 자, 예를 들어서 그걸 전략을 잘 세워야 돼요.
네.
오만 팔천팔백 원에 샀어요.
네.
매수, 이게 한 종목 매수했다 가정합시다.
음.
근데 한 육만 오천 원 됐어.
음.
그러면 한 천, 오만 구천팔백 원, 한 천칠백팔백 원 번 거잖아요.
네.
그럼 플러스야. 거기서 하나 더 추가했다.
추가로.
그러면 그래도 플러스예요.
음.
익절은, 어, 손절이나 익절은 손절하지 말고 그때는 익절로 걸어놓는 거죠.
음. 네.
플러스 상태에서 혹시 하락하더라도.
음. 네.
그러면 정말 많이 편해요. 근데 거기서 더 오르면 이제 수익이 더 나는 것이고.
음.
그래서 가급적 이런 종목들은 불타기 하십사 라는 말씀 해드리고 싶어요.
음.